가평군 해병대 전우회는 11월 1일 자라섬 북한강변 일원에서 가평군 잠수협회 및 가평군 자율방재단, 가평군 자원봉사센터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0 물사랑 실천 수변수중 부유물질 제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은 보트와 배를 타고 북한강 일원을 순찰하며 지난 여름 집중호우로 인해 북한강변 일원에 발생한 부유물질을 제거하고 잠수 인력을 동원, 폐그물 및 오염물질 등을 집중 수거했습니다. 한편 가평군 해병대 전우회 및 가평군 잠수협회는 상수원 보호구역인 북한강 수질 개선을 위해 오랫동안 수변수중 정화활동, 오염물질 투기 단속 및 계도 활동을 지속해서 전개해왔는데요. 이번 활동을 통해 고철, 스티로폼, 폐어망 등 수중 생태계를 오염시키는 쓰레기 2톤을 수거했습니다. 전우회 김동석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북한강 수계 환경정화 활동은 단기간의 정화 활동만으로 성과를 낼 수 없는 사업 중 하나이다라고 하면서 수도권 2천만 국민의 젖줄인 상수원 보호를 위해 예방순찰 활동과 정화 활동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관군이 힘을 합쳐 자라섬 수변 생태계 정화를 위해 힘썼는데요. 이번 활동을 통해 깨끗한 북한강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